First love, do not listen to the world, it is full of fear and emptiness, for I've come to bring life just for you, you, you.
안녕하세요. 여행을 만드는 메이커트래블입니다. 전남 담양군은 사계절 언제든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도시인데요. 담양 속 작은 유럽 메타프로방스를 비롯해 대나무 숲의 바람소리가 힐링을 주는 죽녹원, 붉게 물든 단풍을 보며 온전한 가을을 느낄 수 있는 관방제림을 따라 걸으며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담양에서 특별한 하루를 보내실 수 있도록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전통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가볼만한 곳, 관광 명소, 인기 여행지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 많은 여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프랑스 프로방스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이국적인 여행지 메타프로방스를 첫 번째 여행지로 소개해드립니다. 메타프로방스는 연간 약 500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관광단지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가로수길로 선정된 담양 메타세콰이어 길 바로 옆에 위치해 있으며 휴양지로 유명한 프랑스의 도시 프로방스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타프로방스는 프랑스 남부 지역의 작은 마을을 모티브로 하여 지어진 테마형 여행지로 메타와 프랑스의 휴양도시 프로방스를 합친 말이며 프랑스 프로방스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이국적인 거리 풍경도 인상적일 뿐만 아니라 거리 곳곳에 음식점, 카페, 디자인 공방, 문화공간, 펜션, 쇼핑 등 여러 가지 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천천히 걷기만 해도 마치 유럽을 여행하는 듯한 기분을 만끽할 수 있는 이곳은 담양 속 작은 유럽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는 골목골목 입맛을 사로잡는 카페와 음식점들이 눈길을 사로잡는 이색 테마 명소로 알려져 있으며 카페 단지, 펜션 단지, 아울렛 단지, 담양 곤충박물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있고 여러 가지 컨셉을 테마로 한 체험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 아이들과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이고 카페와 빵집에 앉아 여유롭게 담소를 나눌 수 있습니다. 하얀색 건물의 주황색 지붕, 독특한 조각상과 빨간색 공중전화박스 등 이국적인 분위기로 꾸며진 거리 풍경은 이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함을 선사합니다. 담양호가 내려다 보이는 아름다운 금성산성을 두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담양 금성산성은 호남의 3대 산성 가운데 하나로 손꼽히며 고려 이전에 축조하였고 성 안에는 군량미 창고, 객사, 보국사 등 시설이 있었으나 동학농민운동 때 불타 없어졌습니다. 1996년부터 복원을 시작하여 관광 및 트레킹의 명소로 떠오르는 곳입니다. 담양군 금성면과 전라북도 순창군의 경계를 이루는 금성산에 있는 금성산성은 호남의 3대 산성 가운데 하나로 꼽히는 돌로 축조된 석성입니다. 삼국시대에 처음 축조하였으며 임진왜란 후 성곽을 개수하고 내성을 구축하였고 효종 4년에 성첩을 중수하면서 견고한 병영기지로 규모를 갖추었습니다. 성 안에는 곡식 1만 6천 섬이 들어갈 수 있는 군량미 창고가 있었고 객사, 보국사 등 10여 동의 관아와 군사시설이 있었던 큰 규모였습니다. 동서남북문에 터가 있는데 이 4개소의 통로 외에는 절벽 등으로 통행할 수 없어 요새로는 더할 데 없이 좋은 지리적 특성을 갖고 있으며 이 같은 지리적인 특성으로 임진왜란 때는 남원성과 함께 의병의 거점이 되었고 1894년 동학농민운동 때는 치열한 싸움터가 되었습니다. 정상에 오르면 담양읍을 비롯한 평야지가 한눈에 들어오고 무등산과 추월산이 보이고 아래로는 담양호가 펼쳐져 있습니다. 도가적 삶을 산 조선시대 선비들의 만남과 교류의 장 소쇄원을 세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전라남도 담양군에는 자연미와 인공미가 조화를 이루며 선비의 고고한 품성과 절개를 담고 있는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아름다운 별서정원 소쇄원이 있습니다.
양산보는 기묘사화로 스승인 조광조가 죽임을 당하자 벼슬의 뜻을 접고 고향 지석동 창암촌으로 내려와 소쇄원을 세우고 은둔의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양산보의 아들 자진과 자정에 의해 고암정사와 부원당, 10여 동의 건축물이 들어서면서 최고의 별서 원림으로 완성되었는데 정유재란 때 고암정사와 부원당 등 건축물은 불에 타 소실되고 지금은 그 터만 남아 있습니다. 지금의 소쇄원은 양산보의 5대손 양택지에 의해 보수된 것으로 계곡을 중심으로 오곡문 담장 밑으로 흐르는 맑은 계곡 사이로 제월당과 광풍각, 대봉대가 남아있으며 보길도 원림, 영양 서석지와 함께 지금까지 남아 전승되는 조선 3대 민간 정원 중 하나입니다. 소쇄원은 면앙정 송순 하서, 김인후, 고봉기대승, 재봉 고경명, 송강정철 등 당대의 기라성 같은 선비들의 학문과 교류의 풍류 공간이었으며 소쇄원 주변의 경승지에는 식영정, 면앙정, 송강정, 환벽당, 취가정, 독수정 등의 정자와 원림들이 자리하고 있으며 선비들의 휴식 장소는 물론 학문 도야의 장소로 이용된 조선시대 선비들의 만남과 교류의 장으로 자연경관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문화유산의 보배라 할 수 있습니다. 소쇄원의 주차요금은 무료이고 입장료는 성인 2,000원입니다. 자연을 향유했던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명옥헌 원림을 네 번째 가볼 만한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담양군 고서면에서 광주호를 끼고 가사문학관을 향해 달리다 보면 산덕리 후산마을이 나오는데 그곳에 백일홍 정원으로 유명한 명옥헌 원림이 있습니다. 조선 중기 오희도라는 선비가 터를 잡은 곳으로 오희도의 넷째 아들 오희정이 명옥헌을 짓고 건물 앞뒤에 네모난 연못을 만든 후에 주변으로 배롱나무와 각종 꽃나무를 심어서 멋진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담양의 명옥헌 원림은 여름철 꽃이 만발한 배롱나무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잘 보여주는 곳입니다. 부친의 뒤를 이어 이곳에서 기거하며 많은 글을 읽었고 많은 저술을 남겼다고 합니다. 원림을 둘 정도면 제법 규모 있는 건축이지 않을까 싶지만 정작 명옥헌은 정면 3칸, 측면 2칸 정도로 아담한 편입니다. 인위적인 멋스러움보다는 담백한 맛이 건물 전반에 배어 있습니다. 원림이란 정원을 뜻하되 인공적인 면을 덜어내고 자연 속에 인간의 자리를 잡은 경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필요로 정원을 꾸민 것이 아니라 있는 자연 속에 인간이 어울릴 터를 골라 풍경을 가다듬는 것이죠. 인간이 주인인 것이 아니라 자연이 주인이고 사람은 그 안에 깃들어 함께하는 것. 그것이 한국의 정원이 가진 특징입니다. 이곳의 원림은 크게 소나무 숲과 배롱나무 군락으로 구분되며 배롱나무가 모여 앉은 사이에 물길이 멈춰 서서 연못이 되었습니다. 햇살이 좋은 날이면 투명한 하늘빛이 물 위로 오롯이 담깁니다. 원림 곁에 계곡의 수량이 풍부할 때면 물 떨어지는 소리가 마치 옥구슬 구르는 것 같다는 의미로 명옥헌이라는 이름이 지어졌다 합니다. 운치를 느끼며 걸을 수 있는 죽녹원을 다섯 번째 가볼 만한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죽녹원은 관방제림과 영산강의 시원인 담양천을 끼고 있는 향교를 지나면 바로 왼편에 보이는 대숲입니다. 약 16만 미터 제곱의 울창한 대나무 숲으로 죽녹원에는 죽림욕을 즐길 수 있는 총 2.2km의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고 죽녹원 안에는 대나무 잎에서 떨어지는 이슬을 먹고 자란다는 죽로차가 자생하고 있습니다. 산책로는 운수대통길, 죽마고우길, 철학자의 길 등 8가지 주제의 길로 구성되어 있는데 죽녹원 입구에서 매표를 한 뒤 홍살문이 있는 정문을 지나면 대나무로 가득한 오르막길이 시작된답니다. 잘 다져진 흙길을 따라 시원한 대잎의 소리를 들으며 걷다 보면 어느 순간 울창한 대숲 속에 들어가 있답니다. 죽녹원 안에는 솜대, 왕대, 맹종죽 등 다양한 종류의 대나무들이 어우러져 있는데 왕대, 솜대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죽순대, 이대가 일부 있으며 대나뭇잎에서 떨어지는 이슬을 먹고 자란다는 죽로차가 산책로변에 자라고 있습니다. 낮에는 푸른 대잎을 통과하여 쏟아지는 햇살의 기운을 온몸으로 받으며 걸을 수 있고 밤에는 달빛에 잠긴 죽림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죽녹원은 비 오는 날에는 또 다른 멋과 운치를 느끼며 걸을 수 있는 길이 아닌가 싶습니다. 전망대에서는 담양천을 비롯하여 수령 300년이 넘은 고목들로 조성된 담양 관방제림과 담양의 명물인 메타세쿼이아 가로수길 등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매력적인 수변 공간의 산책 코스 추월산 담양호 용마루길을 여섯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담양 추월산 담양호 용마루 길은 담양호의 수려한 전경과 추월산, 금성산성 등 주변 경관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수변 공간의 산책 코스입니다. 담양호는 영산강 본류 최북단에 있는 호수입니다. 영산강이 시원지인 용추산 용소에서 온 에메랄드빛 맑은 물이 계곡을 타고 내려와 담양호로 모여듭니다. 담양의 명소로 떠오르는 용마루길은 담양호 수변을 따라 나무 데크와 흙길을 걷는 3.9km의 산책로입니다. 용마루길의 출발점은 추월산 주차장이며 나무 데크 산책길이 2.2km, 흙 산책길이 1.7km로 왕복 2시간이면 편안하게 다녀올 수 있습니다. 용마루길의 가장 큰 즐거움은 숲속을 걷는 상쾌함입니다. 소나무와 졸참나무, 떡갈나무, 단풍나무가 울창한 관역 바위산을 왼손에 잡고 기분 좋은 바람을 보내주는 담양호를 끼고 추월산과 눈을 맞추고 걷다 보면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풍경이 여유롭게 다가옵니다. 주차장 건너편으로 담양호를 가로지르는 높이 10여 미터의 목교가 보입니다. 목교를 건너자마자 첫 번째 전망대에 서면 높이 731m의 추월산 풍경이 보입니다. 추월산은 그리 높지 않지만 울창한 숲과 기암절벽으로 등산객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산 중턱 절벽에 있는 작은 암자가 보리암입니다. 고려 때 보조국사가 나무로 만든 매 3마리를 날려보냈는데 순천 송광사와 장성, 백양사와 추월산에 날아와 앉았으며 매가 앉은 곳에 보리암을 지었다고 합니다. 추월산은 바라볼수록 한 번쯤 오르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깊은 산세가 매력적입니다. 이후 소개해드릴 여행지인 관방제림, 메타세쿼이아길, 식영정은 이전 영상인 단풍이 아름다운 여행지편에서 미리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전 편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계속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노거목이 줄지어 선 제방을 따라 낭만을 즐길 수 있는 담양관방제림을 일곱 번째 여행지로 추천해드립니다. 전남 담양관방제림은 담양의 관방천에 있는 제방으로 길이가 6km에 이르는 긴 둑길입니다. 특히 2km에 걸쳐 조성된 숲길은 수령 300에서 400년에 달하는 나무들이 빼곡하게 들어서 가을 단풍이 끝없이 이어지는 장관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길게 늘어선 단풍나무들이 잔잔한 물에 비치는 모습이 마치 그림 같습니다. 관방제림은 홍수 피해를 막기 위해 제방을 만들고 나무를 심은 인공림으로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었으며 우리 선조들의 자연재해에 대비하는 지혜를 엿볼 수 있어 역사 및 문화적 자료로서의 가치도 큽니다. 참나무, 느티나무, 팽나무, 이팝나무 등 오래되고 키 큰 나무들 420여 그루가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은 정말 장관인데요. 무엇보다도 가을 단풍으로 물든 담양천의 환상적인 풍경은 절로 감탄사를 쏟게 만든답니다. 자전거를 타도 좋고 걸어도 좋은 숲길은 뚜벅이 여행객에게 제격입니다. 단풍뿐 아니라 물가를 따라 피어난 무성한 갈대는 자연의 포토존이 됩니다. 담양 관방천을 가운데 두고 관방천 양쪽으로 길게 늘어선 멋진 관방제림의 산책로는 비슷하면서도 다른 모습이니 온전히 한 바퀴를 다 거닐면서 가을을 만끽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걷다 보면 관방천을 건널 수 있는 육교를 통해서 개천을 건너서 반대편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 여기서 보는 관방제림의 모습은 진짜 가만히 서서 바라만 보게 되는 전경이 펼쳐집니다. 국내 메타세콰이어 길 중 가장 유명한 담양 메타세쿼이아길을 여덟 번째 여행지로 소개해드립니다. 우리나라의 멋진 메타세쿼이아 길이 여러 곳 자리하지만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 곳은 단연 담양의 메타세쿼이아 길입니다. 하늘로 장대하게 뻗은 나무들이 만드는 터널 아래를 걷다 보면 상쾌함의 극치를 맛보게 됩니다. 특히 가을날 단풍이 물든 담양의 메타세쿼이아 길은 환상적인 풍경을 보여준답니다. 전국에 많은 메타세쿼이아 길이 생겼지만 단연 담양의 메타세쿼이아 길을 으뜸으로 꼽습니다. 그리고 가을이면 가장 많은 여행객들이 찾고 있는 담양을 대표하는 명소입니다. 가로수들이 가을을 맞아 고운 빛깔로 치장하고 있는데요. 강한 햇살에 더욱 빛을 내며 화사한 기를 내어줍니다. 메타세쿼이아가 식재된 지 50년이 가까워지면서 꽤 거대한 몸집의 높이만 25m에 이르며 가지도 무척 왕성하게 뻗은 덕에 말 그대로 사시사철 멋진 장관을 뿜어냅니다. 그 풍광은 수시로 영화와 광고에서 단골 배경으로 등장해 연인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으며 전국을 휩쓴 메타세쿼이아 열풍이 지나간 지 오래됐어도 그 여운은 여전히 남아있는 듯합니다. 제법 쌀쌀해진 가을 날씨 속에 메타세쿼이아 길이 가을의 정취를 가득 담으며 물들어갑니다.
송강 정철의 가사 문학에 살아있는 산실인 식영정을 마지막 9번째 여행지로 소개해드립니다. 식영정은 조선 명종 때 서하당 송강 정철의 처외제 당숙인 김성원이 그의 장인 석천 임억령을 위해 지은 정면 2칸, 측면 3칸의 팔짝지붕 정자로 부용당, 서하당과 함께 정자 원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식영정으로 올라가는 계단 주변에는 소나무가 울창하고 식영정 정면 소나무 사이로 광주호로 흐르는 자미탄이 보입니다. 자미는 백일홍 또는 배롱나무의 별칭으로 자미탄이란 배롱나무가 양쪽으로 줄지어 피어있는 개울가란 뜻입니다. 식영정 뒤편으로는 성산별곡 시비와 노거송, 배롱나무가 함께 어우러져 경관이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이곳에서 송강정철이 성산별곡, 식영정 20령 등 한시와 가사 및 단가 등을 남겨 송강문학의 산실이 되었고 우리나라 고전문학 발전의 기틀을 마련한 곳으로 역사문화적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주변에 소나무 고목과 송림, 배롱나무 등이 있어 매우 아름답고 정자 뒤쪽으로는 정철의 성산별곡 가사비와 천년송이 눈길을 끕니다. 옛날 선인들은 세속을 떠나 있는 곳, 그림자도 쉬는 그곳을 식영세계라 불렀다고 합니다. 식영정은 바로 이러한 식영세계를 상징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남도의 매력적인 여행지 담양의 아름다운 명소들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메이커트래블은 설렘 가득한 여러분의 즐거운 여행을 위한 가이드 영상을 만듭니다. 여행을 위한 브로슈어가 되는 좋은 여행 전문 채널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여행을 만드는 메이커트래블이었습니다.